S25 울트라 지금 사면 손해일까요? 득일까요? 자급제 vs 성지 개통 진짜로 뭐가 더 싸게 나오는지 시세표 좌표 모르면 남들만 혜택 다 챙깁니다. 오늘 깔끔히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성능 스펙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은 그립감 개선된 플랫 미니멀 무드, 베젤 줄고 마감 완성도 깔끔합니다. 성능은 최신 칩셋과 냉각 구조로 체감 속도 발열 관리 기대값이 올라갔습니다. 카메라는 망원 야간 인물에서 일관성 좋아지고 AI 보정 편의성 강화되었어요. 디스플레이 밝기 야외 가독성 충분하고 보호유리 내구도도 신경 쓴 느낌이에요. 결론은 크게 새롭진 않은데 완성형에 가까워졌다, 이게 이번 세대의 키워드입니다. 자급제는 조건이 깔끔합니다. 요금제 자유 카드 혜택 조합 가능. 다만 초기 체감가가 높은 편이죠. 성지 개통은 통신사 공시지원금에 매장 추가 혜택이 더해져 조건 맞으면 실구매가가 확 내려갑니다. 하지만 부가서비스 약정번호 이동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진짜 싸게 산 것이 됩니다. 신제품 초반에는 자급제는 카드 번들 혜택 체크, 성지는 물량 정책 따라 변동 큽니다. 재고 안전 구간으로는 평일 오후 비성수 시간대 문의가 유리한 편이니 참고하세요. 여기서 시세표는 단말 실구매가를 매일 정리한 가격표, 좌표는 그 조건으로 진행 가능한 실제 매장 문의처 정보를 뜻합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배달의 시세에서 최신 시세표 좌표 후기 배달 개통 문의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가입하시고 똑똑하게 S25 울트라 준비해보세요. 네이버 검색창에 배달의시세 검색해보세요.